원주 기업도시의 한 버스 정류장입니다. 시민들이 시내버스를 기다립니다. 평균 배차 간격은 132분입니다. 보통 2시간은 기다려야 버스를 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
버스가 많이 안 다니기도 하고 또 배차 시간이 좀 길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원하는 시간대에 버스가 없어서 많이 못 타는 것 같아요.
원주 도심에서도 시내버스의 평균 배차 간격은 80분입니다. 1시간 넘게 기다려야 합니다. 대중교통이 불편하다는 시민들의 호소가 이어집니다. 특히 배차 간격이 길고 노선도 복잡하다고 합니다.
너무 돌고 돌아가지고 그거는 못 하는 거야. 환승할 때 보통 50분씩 막 40분씩 기다려야 되고 중간에. 그래서 이제 집에 가면 늦고.
코로나19 사태를 거치며 원주의 시내버스 운영이 크게 위축된 뒤 회복되지 않은 탓이 큽니다. 일단 버스 대수 자체가 160여 대에서 120여 대로 줄었습니다. 운행 횟수도 평일 기준 800여 회에서 600여 회로 감소했습니다. 결국 원주시가 종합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. 대책은 크게 세 가지. 버스 노선 개편과 운행시간 연장, 준공영제 도입 등입니다.
준공영제나 뭐 이런 쪽으로 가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시에서 조금 그 노선이라던가 이런 거를 협의하기가 조금 수월해지면.
원주시는 시내버스 준공영제 도입 여부와 노선 개편에 관한 연구 용역을 내년 말까지 실시해 근본적인 개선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. KBS 뉴스 하추입니다.